영국에서 물 건너온 찐 영국인
Welcome to England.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진짜 영국식 영어.
철가루 조윤옥님이 의뢰해 주신 사연인데요. 작년 겨울 급하게 생애 첫 대장 내시경을 하고 대장에 용종이 하나 발견돼서 제거를 했는데 아, 세상에 조직검사 결과 직장암이었대요. 다행인 건 워낙 초기고 증상도 없고 크기도 작아서 수술도 항암, 약물 치료도 따로 안 해도 된다고 합니다. 일 년마다 추적 관찰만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런 절 보고 친구들과 가족들이
정말 정말 잘 됐다. 불행 중 다행이네.
라면서 저보다 더 기뻐하더라고요. 그걸 계기로 저도 제 몸에 더욱 신경을 써야겠다고 다짐했고요. 그래서 피터, 와, 불행 중 다행 영국식 표현 알려주세요. 자, 우리 손 아름다운님. 어, 이름 너무 아름답다, 그죠?
와.
와, 진짜 영어로 바꿔도 되겠다.
<laughs>
Beauty, hand beautiful.
Beautiful hands.
Beautiful hands.
좋아요.
Yeah. <laughs> 한국식, 영국식 거꾸로 바꿔주네요.
<laughs> 네.
손 아름다운님이 한국에서는 일이랑 육아랑 병행하는 엄마를 워킹맘이라고 하잖아요.
음.
영국에서도 워킹맘이라고 하나요? 아니면 이게 콩글리시인가요? 물어보죠. 피터, good morning, how are you today?
Good morning. 어, 이거는 안심해도 돼요. 이거 원래 영어 표현에서 따온 거죠.
오, 오히려 거기서 왔군요.
Working mom.
Working mom.
That's right.
음.
뭐 working dad 표현 잘 안 쓰죠, 솔직히 지금까지.
일하는 아빠는 working dad는 안 쓰고
네, 하고 집에만 있는 엄마나 아빠는 homemaker 라고 쓸 수 있고 아니면 stay at home mom, stay at home dad.
homemaker. 오.
약간 집에만 있는 엄마, 집에만 있는 아빠.
아. 그쵸.
네.
집에서 오히려 또 할 게 많으니까 homemaker. My mom is homemaker.
네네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우리 엄마 일 안 해요. 이런 거보다 My mom is homemaker.
<laughs> That's right.
와, 좋아요.
Yeah, that's a good 표현.
음.
Yeah, working mom. 어, 진짜 힘들죠, 솔직히. Working mom.
진짜 에, 아내분도 힘들죠, 그죠?
네. 네, 우리 와이프는 일 안 하지만 그거는 또 다른 힘든 거고 진짜 밖에 사람들 안 만나니까 그런 스트레스도 받는 것 같아요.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자, 어쨌든 우리 피터 함께하는 진짜 영국식 영어 오늘 불행 중 다행 우리 사연 주신 조윤홍님 정말 정말 우리 이럴 때 많이 써요. 진짜 다행이다.
음,
다행인데 더 강조하고 싶잖아요.
그쵸.
약간 불행이 될 뻔했는데 우리가 best of best, 최고 중에 최고, 뭐뭐의 인데 다행인 거잖아요.
아, 그쵸.
그러면 뭐뭐 of를 한번 넣어볼게요.
네네네. Oh, okay.
그러니까 다행이니까 후잖아요.
Whew.
It's safe.
Safe is safe.
어, 안전하다. It's safe.
Safe is safe.
어.
아, it's safe. 이렇게 약간 이 판정 받고 친구한테 얘기했을 때 반응 is safe. 음, 아, 자, 음, 아니에요. 방점. 네.
아.
<laughs> 그래서 안전하다? 말이 안 되죠. 한국말로 먼저 생각해 보세요.
아니, 그리고 본인은 신사고 영국 사람처럼 하다가 빵점.
<laughs>
이럴 때는 그거 너무 방금 우리 학교 영어 선생님 같았어요.
네, 이거 한국 한국말로 하니까 한국 마인드로 했어요.
저 중학교 때 배재운 영어 선생님 아직도 기억나는데 선생님이 빵점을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오, wow. What did he say?
선생님도 빵점이라고 하기 좀 애가 상처받을까 봐 점수가 영어 성적이 난리가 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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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팔십 점 넘으면 일어날 정도 칭찬받을 정도로.
네.
김영철 팔십삼 잘했네.
네.
칠십육 누구 육십사 누구야 일어나 삼십사 점 뭐 삼, 사십 점 나오고 하고 있었어요.
네. <laughs> 네네.
피터 누구 일어나 하더니 계란.
계란 이렇게 표현했어요.
처음에 우리가 계란이 뭐지?
진짜요? <laughs>
야, 넌 점수가 계란이 되는데 빵점.
와, 그냥 재밌는 표현이네요.
어, 빵점을 그냥 빵점 하기 위해서 계란.
계란.
그 영어 선생님도 저한테 계란이라고 했어요.
<laughs> Egg.
빵점이 뭐예요?
You're an egg.
Egg.
좋아요. 네.
<laughs> I got an egg score. 진짜 불행 중 다행.
<laughs>
아, it's safe가 안 되는군요.
네.
다행이다.
그런 표현, 굳어져 있는 표현 혹시 들어본 적 없지 않아요? 있, 있지 않아요?
이거는 luck.
Luck 말고 그런 비 올 때, 비 올 때가 힌트인데 비 오려면 뭐가 있어야죠?
It's lucky. Rainy. Cloud.
Yeah.
Uh-huh.
Cloud 관련된 불행 중 다행 표현 백 퍼센트 알 줄 알았는데.
Every cloud has 어, 그 뭐죠?
Oh, well done.
모든 구름에는 every cloud has every cloud has every 모든 구름에는 뭐가 있죠?
어, 거의 왔는데 <laughs> 끝까지 와야죠. 뭐가 있어요? 그 구름 봤을 때, 한 구름 있을 때 그 불행은 비를 치면 그 다행은 햇빛이잖아요.
어허. 어허.
그 뒤에 있는 햇빛.
뒤에는 햇빛 shine, shiny,
오, nearly 그 구름 edge 부분을 뜻하는 표현이에요.
어, silver rings.
오, nearly. 그 약간 발음이 조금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요. 네, silver something.
와, 어쨌든 silver something.
Okay. 네.
어, silver silver bell.
<laughs> No, not silver bell. 네.
오늘 silver back.
네. No.
오케이. 아, 오늘 거의 다 왔습니다. 그죠? 피터가 준비한 오늘의 표현은요.
Every cloud has a silver lining. 그 표현에서 그냥 그 silver lining 뽑을 수 있어. A silver lining.
제가 좀 전에 Every cloud has silver lining 했잖아요.
Lining 아니 그 발음이 너 한번 다시 듣기 할, 할까요?
피디님 진짜 비디오 판독 해봅니다.
하면 진짜 본인이 억울할 거예요.
자, 잠깐만 일단 비디오 판독하고 와도 될까요?
<laughs> Silver 약간 linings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실,
Lining, 린, lining, 네, 되게 알아듣기 힘들 정도.
silver ringing 했나요? 아, silver lining이라고 안 하고 silver ringing.
<laughs>
아, 내가 왜냐면 그 브래들리 쿠퍼 나왔던 영화, 그 영화 제목이 뭐였죠?
아, 맞아요. 그 Silver Lining Playbook 뭐 그런 건가? 맞아요.
그거 보고 제가 이번에 주워 들었던 건데 아, 오늘 완벽하지 못했습니다.
아, 그 스펠링은 떠올랐는데 발음이 조금 아, 아쉽네요.
여러분 영화를 보더라도 제대로 보셔야 됩니다.
<laughs>
제니퍼 로렌스랑 나왔던 영화.
그쵸. 어, 너무 매력적인 영화였죠.
그럼요.
네. 그래서 이거는 진짜 그 구름 edge에 그 다가올 햇빛 미리 보이잖아요. 그 lining, 그 edge 부분에.
음. 아. 예, 예.
그래서 비 올 때 Oh, every cloud has a silver lining. 부, 아무리 불행해도 좋은 거는 하나라도 있을 거야. 아니면 조금 기다리면 뭔가 올 거다. 그래서 A silver lining만 했을 때 다행이라는 뜻 가지고 있어요.
어. Silver lining 자체가 다행이다라는 뜻.
네, oh, that's a that's a silver lining.
아, That's the silver lining.
네.
아, 넘어졌는데 어 여기만 피만 살짝 나고 다행 다 안 다쳤어.
네.
Wow, silver lining.
Yeah, that's a silver lining. 너무 크게 안 다친 거 어딨어.
음.
뭐 통째로 해도 되고요.
어허.
Every cloud has a silver lining.
이야, 그렇게 쓸 수 있겠군요. 예를 들어 기차를 놓칠 뻔했는데 기차를 탔어요.
네.
자리는 없어요.
Oh.
근데 어떻게 만석이라서 입석으로 가야 돼. 그래도 silver lining.
Yeah, it's a silver lining.
Silver lining.
탄 게 어디예요?
Silver lining 스펠링은요?
네, silver는 S I L V E R, lining은 L I N I N G, lining.
야, lining을 오늘 좀 약간 퀴즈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제가 ringing으로 헷갈렸으니까 아까 ringing으로 할 수 있겠네요.
오, 좋아요. 네, 맞아요. 이거 봤을 때 어, 어떻게 읽을지 헷갈릴 수 있는데 lining, lining, 그 L I N E line 줄에서 나온 단어니까.
L I N I N G에서 ringing 아니에요.
No. <laughs> 네.
Lining이에요. 피터 진짜 영국식 영어 와 철가루 조윤홍님이 의뢰주신 영국식 표현. 오늘 브래들리 쿠퍼, 제니퍼 로렌스 나왔던 그 영화 이게 silver lining 나오거든요. 그 표현 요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 불행 중 다행 어떻게 한다고요?
맞아요. A silver 땡.
땡에 들어갈 단어 L로 시작합니다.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고릴라 무료. 피터 오늘도 즐거웠어요.
Thank you very much. Goodbye.